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투아웃 주자는 2루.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 넘어졌는데 몸을 맞고 튀어요. 그 사이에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5번 타자 문성주의 적시타. 이 경기는 다시 LG 트윈스 쪽으로 기웁니다. 스코어 4대3.
지금 문성주 선수의 타구가 1, 2루가 갔는데 김규성 선수가 다이빙 캐치하면서 승부를 했지만 글러브 맞고 빠져나가는 안타가 됐습니다.
박민이었던 그 자리, 지금은 김규성.
지금은 최지민 선수 슬라이더였는데요. 1, 2구를 빠지는 타구를 김규성 선수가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글러브 맞고 튀었어요.
네,
최선을 다한 수비였는데 문성주 선수의 타구가 더 빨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좋은 코스에 타구가 갔고요. 넘어지면서 글러브까지는 대봤습니다. 그런데 결국 대주자 최원영의 득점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4대3 LG 트윈스가 앞서갑니다. 여기서는 이제 막아줘야 되는데 구본혁이거든요. 이게 글러브까지는 닿았는데 이후 머리를 맞고 들어왔고 김규성 선수의 송구는 어긋나면서 승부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글러브 맞고 얼굴 맞으면서 굴절을 되면서 2루주자 홈까지 들어오게 됐어요.
네,
지금은 김규성 선수를 탓할 수가 없어요.
그럼요.
최선을 다한 수비였지만 글러브 맞고 튀는 타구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네.